안녕하세요. 사찰을 여러 군데 다녀봤지만은 대한민국 내에 이렇게 개성있고 독특한 사찰은 처음 봅니다. 아마 한국 내에 이런 사찰은 처음이지 않을까 싶습니다. 현장에 도착을 했거든요. 근데 첫 느낌이 상당히 독특합니다. 이 사찰 분위기가 좀 외국적인 분위기가 많이 나네요. 한국의 전통 사찰 분위기하고는 많이 다릅니다. 이쪽에는 문 출입구가 1호실, 2호실 쭉 있는 거 보니까 아마 스님들 요사체로 쓰는 것 같아요. 이쪽 건물은 이제 종무소라고 써놨네요. 보통 우리나라 그 사찰 같으면은 한옥 방식의 나무로 해가지고 그 단층으로 해가지고 사찰을 짓잖아요. 저도 이거 인터넷에서 보고 정말 이게 사찰인가 싶을 정도로 깜짝 놀랐습니다. 이 건물 외관 디자인도 상당히 좀 독특하거든요. 이 건물을 디자인했는 사람이 대한민국의 유명한 건축가가 이 건축물을 설계를 했어요. 저쪽에 벽에 무슨 글씨가 써놨네요. 제따나와 서는 꾸띠 뭐 메따위하라 보시자 부처님과 가르침과 승가의 모든 힘으로 항상 행복하기를, 그런 글씨가 쓰여져가 있네요. 건물이 몇 개 동이 있는데 이 건축하는데 벽돌이 40만 장 이상이 들어갔습니다. 외국의 어느 마을처럼 약간 좀 외국풍, 이국적인 느낌이 들고, 저쪽에 이제 중간에 있는 큰 건물 있죠. 저기가 법당입니다. 이쪽에도 이제 방 같은 게 건물이 보이는데 아마 다 이제 요사체로 그 스님들 수행하는 공간으로 쓰이는 것 같아요. 이쪽에도 이제 방이 많이 보이네요. 이 중간에는 또 독특한 조형물도 하나 보이고, 중간중간에 이제 꽃 같은 거를 많이 심어 놔 가지고 약간 분위기가 무슨 미술관 느낌도 살짝 나기도 하고 그렇네요. 이쪽 길은 보니까 이제 휠체어도 다닐 수 있도록 그렇게 이제 설계가 돼 있습니다. 야, 저도 이거 대한민국 사찰을 많이 다녀봤지만은 이 오늘 같은 이런 사찰 분위기는 진짜 처음이거든요. 아이고야, 이거 복숭아네. 천도복숭아입니다. 이 뜨거운 날씨에 복숭아가 주렁주렁 달려가 있네요. 이 무더운 날씨에 꽃은 그래도 참 생명력이 대단합니다. 여기 절은 2018년도에 개원을 했는 걸로 나옵니다. 역사는 짧은데 이 독특한 양식의 건물 때문에 방문객들이 제법 찾아온다고 합니다. 이 분위기가 좀 특이하고 이러니까 이제 사진 찍으러 종교를 떠나가지고 방문을 많이 하신다고 하네요. 이 문도 일반적인 문이 아니고 무슨 황동 그런 걸로 만들어 놨네요. 아, 이쪽이 이제 법당 출입문이네. 이거 밖에서 보면은 누가 이걸 사찰이라고 하겠어요. 아마 리조트나 무슨 숙박업소 이런 걸로도 또 생각할 수도 있거든요. 이쪽이 이제 법당이라고 써놨네요. 여기는 이제 선방이고, 여기 한번 들어가 볼까요?
법당 내부를 좀 찍으려고 했는데 들어가 보니까 묵언 수행 중인 분들이 계셔가지고 촬영을 못했어요. 근데 안에 들어가 보니까 법당도 되게 깔끔하고 그 부처님도 계시더라고요. 일반적인 포교 활동하는 그 사찰보다는 여기는 이제 그 수행하고 그런 그 선원에 가까운 곳입니다. 근데 이게 건물이 전부 현대식 건물이 되니까 이 화장실 찾는 것도 이 만만치가 않네요. 옛날 전통 사찰 같으면 화장실 위치가 딱 표가 나는데 보통 구석에 있잖아요, 화장실이. 아, 여기네. 여기 화장실입니다. 화장실인데 여기서 봐도 안에 내부가 현대식으로 돼 있어요. 빈 저 마당에 곳곳에는 이 꽃들을 많이 심어놨네요. 참 오늘 특이한 사찰 구경하고 있습니다. 여기 사찰에서 스님을 잠깐 만나 뵀는데 여기 절 그 운영 방식이 일반적인 전통 사찰하고 똑같다고 합니다. 법회 시간도 있고 또 예불에 참여하고 싶은 분들은 시간에 맞춰갖고 그 참여를 하면은 되고, 여기 사찰이 이제 건물이 좀 디자인이 독특하잖아요. 그래가지고 주말에 여기 또 사람들이 많이 방문하고 있다고 합니다. 그러고 일반인이라도 여기서 수행이나 이런 걸 하고 싶다고 하면은 또 여기서 신청만 하면은 묵을 수가 있다고 합니다. 여기 사찰이 인도의 그 제따나와 선원 불교 성지가 있는데 거기에 있는 그 환경하고 디자인을 한국에 옮겨 가지고 이렇게 만들었다고 합니다. 앞에 보이는 이것도 그 조형물이 일주문입니다. 일주문. 일주문도 참 개성있게 만들어 놨죠.
제따나와가 아니고 제따와나 선원이네요. 이름도 참 발음하기가 조금 낯섭니다, 저한테는. 열반당이라고 서여가 있거든요. 아, 이쪽에는 이 불상이 누워가 있네요. 뭐 열반에 들어간다고 해서 열반당 제목을 그렇게 붙여놓은 것 같은데요. 잘은 모르지만은, 아니 사찰 전체가 너무 조용하고 하니까 제가 돌아다니는 것도 조심스러워요. 형성된 것들은 소멸하기 마련인 법이다. 방일하지 말고 해야 할 바를 모두 성취하라. 부처님의 마지막 유훈, 이렇게 벽에 적혀져 있습니다. 아마 이 공간도 조용히 이제 여기서 그냥 묵상하고 그런 공간인 것 같습니다. 이쪽에는 이름이 다 개별로 이제 적혀져 있는 거 보니까 여기 불사할 때 그 불사했는 분 이름을 적어 놓은 것 같아요. 한번 조용히 오셔가지고 그 수행도 해보면은 좋을 것 같네요. 이 폭염 날씨에 건강 유의하시기 바랍니다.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